여수시 을 어, 김회재 의원입니다. 우리 대통령 비서실장님께 에, 묻겠습니다. 어, 지금 전국이 고속철도로 서울에서 두 시간대면은 어, 전부 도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전라선만 어, 세 시간대로 지금 남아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익산에서 여수까지 가는 그 선로가 아직 고속철도가 아니고 거의 새마을로 수준, 수준으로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로 가기 때문에 서울에서 익산까지는 고속으로 갔다가 익산에서 여수까지는 이십 세기 철도로 지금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수의 이 전라선, 전라선 이용객이 이천십이 년도에는 백칠십육만 명이었는데요. 어, 이천십구 년도에는 육백구십칠만 명으로 계속 증가하고, 어, 있습니다. 어, 현재 보면은 김천에서 거제로 이어지는 남부 대, 내륙 고속철도 또 예타 면제로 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 기타 다른 철도망들이 전부, 어, 지금 공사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계획에 들어가 있는데 유일하게 지금 전라선만 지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라남북도는 계속해서 이 호남의 최우선 에스오씨 사업으로 전라선 이 고속화 사업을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해달라고, 어, 요구를, 어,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전라선의 문제가 되는 게, 전라선에는 지금 케이티엑스만 운영이 되고 에스알티가 운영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 전번 그 평창 올림픽, 어, 있을 때 이 국토부 장관께서 평창 올림픽이 끝나면은 거기에 투입된 에스알티를 전라선으로 운행하도록, 어, 해주겠다, 이렇게 약속까지 했는데 아직 이게 이행이 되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 실장님, 이 정부의 국정과제인 국가균형발전과 전국 두 시간대 생활권 완성을 위해서라도 내년 초에 최종 결정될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전라선 고속철도 사업이 반드시 반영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수서발 전라선 운행도 조속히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대통령실에서는, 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지금 어, 위원님께서 지적, 지적하신 어, 두 가지 어, 전라선에 대해서 사 차 철도 국가철도망 계획에 어, 반영해달라는 것과 에스알티의 그, 어, 또 역시 그 이제 그 운영하도록 어, 그 말씀을 해주셨는데, 예, 그 사 차 계획 반영이 지금 어, 한참 추진되고 있는 중입니다. 어, 그래서 그 논의 과정에서 어, 의원님의 에, 그러한 어, 현재 그 의견을 적극적으로 저희들도 어, 그 관련 기관에 전달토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적극적으로 어, 검토해 주시고 잘 반영되도록 부탁드립니다. 어, 두 번째로는 우리 이 차 공공기관 이전 관련해 가지고 어, 질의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 차 공공기관 지방이전 문제가 좀 논의가 되고 있는 것으로 어, 알고 있습니다. 이 수도권에 집중된 인구, 산업, 경제 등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대표적인 균형 발전 정책이 공공기관 어, 이전이었고, 어, 이전에 혁신도시 조성 사업으로, 어, 조성 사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칠 년부터 총 백오십삼 개 기관을 이전한 일 차 공공기관 이전이 실질적으로 수도권 인구 집중 추세를 칠, 팔 년 둔화시켰고요. 어, 국가 균형 발전과 지방 분권에 기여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일 년도에는 처음으로 수도권 인구 유입이 유입보다 유출이 많은 순유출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일 차 공공기관 이전 후 십 년이 지난 현재 그 효과가 거의, 에, 사라졌다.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도 기준 서울의 인구 밀도를 보면 뉴욕의 여덟 배, 파리와 베를린의 네 배, 도쿄의 세 배 수준이고요. 수도권 인구 밀도는 오이시디 국가 중 지금 최고인 상태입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그 일 차 공공기관 이전 때는, 어, 영남에 오십구 개 기관을 이전을 했고요. 호남에 이십구 개 기관이 이전이 됐습니다. 그리고 강원에 열세 개, 세종에 열아홉 개, 충북에 열여섯 개, 충남에 여덟 개, 제주 여덟 개로 이 공공기관 이전이 낙후된 도시보다는 오히려 발전된 도시에 더 집중돼 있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전체 공공기관 삼백육십이 개 중에 칠십 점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백오십사 개 기관이 수도권과 충청권 등 중부권에 좀 쏠려 있습니다. 또 영남에는 칠십사 개가 자리 잡고 있는 반면에 호남에는 겨우 스물아홉 개가 있을 뿐입니다. 이거하고 직간접적인 연관이 있다고 봅니다만은 인구 문제를 보면은 충청권과 강원권을 합친 중부권 인구는 천구백칠십 년도에 육백삼십육만 명에서 이천이십 년도에 칠백이십만 명으로 오십 년간 십삼 점 삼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영남권은 삼십일 점 팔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호남권 인구는 오십 년간 십팔 퍼센트가 감소를 했습니다. 이러한 지역별 격차를 고려하지 않고, 어, 이 차 이전을 시다, 시작했다가는 현재 격차를 그대로 유지하거나 오히려 격차를 더 벌리는, 더 확장시킬 그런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이 차 공공기관 이전을 할 때는 권역별 공공기관 총량을 감안해서 차등 배분을 하는 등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고, 또 지역의 낙후지수라든지 인구 감소 등을 반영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우리 실장님, 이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차 공공기관 이전에 이런 요소들이 반영될 수 있도록, 어, 조치를.
네, 그 정부는 이 차 공공기관 이전에 대해서는 아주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에, 만약에, 어, 추진 여부가 아직 확정되진 않았습니다만, 어, 추진한다면 혁신도시가 없는 광역자치단체를 우선적으로, 어, 고려한다라는 정도의, 어, 그러한 그 입장은 가지고 있습니다.
질의 대상 기관장을 잘못 선택하신 거 아닙니까? 정책실장께서 답변하셔야 될 질문 같은데. 예. 다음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곽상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